5월 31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옵소서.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찼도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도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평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고 새날을 맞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5월 한 달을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또한 새롭게 주실 6월 한 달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유익한 것을 취하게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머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맡겨진 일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성실과 최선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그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고단함과 어려움과 문제와 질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의 평안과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모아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배드리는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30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5장 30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고 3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압살롬과 함께 보관하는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네게 누구를 시키리이다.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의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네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히도벨의 반역 소식, 배신의 소식과 또 그것을 들은 다윗의 반응이 등장하고 있고, 그 이후에 이제 다윗이 오랜 친구였던 후새를 만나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예루살렘을 나와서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도망을 치고 있는 중입니다. 30절 말씀을 보면은 그가 감람산 언덕을 향해 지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먼 곳이 아닙니다. 약 1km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 그나마 아직까지 여기 있어도 괜찮은 것은 아직 압살롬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때 어떤 모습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다윗과 그를 따르는 자들은 머리를 가리고 울며 걸어가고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머리라는 것은요, 그 사람의 명예를 상징합니다. 그 명예의 상징인 머리를 가리웠다라는 것은 나의 명예가 상실되었다, 나는 명예가 없어졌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자신의 비참한 상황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울었다 하는 것도 비슷한 연유입니다. 다윗과 백성들은 예루살렘을 뒤로 두고 떠나야 한다라는 자신들의 비참한 형편을 바라보면서 크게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고 있으면은요, 다윗을 향해서 특별한 표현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맨발로 행했다라는 거예요. 같이 가는 모든 백성들이 맨발로 행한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말씀도 구분해서 기록하고 있죠. 다윗은 맨발로 행했고 그와 함께 가는 사람들은 머리를 가리고 울면서 가고 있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다윗이 급히 나왔기 때문에 도망을 쳐야 했기 때문에 맨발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지만은 왕이 맨발로 가게끔 신하들이 그냥 두지 않았겠죠. 자신의 신을 벗어서 왕에게 신겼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맨발로 가고 있었다라는 것은요, 그 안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는 행위는 노예들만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일어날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수치스러운 죄를 회개하면서 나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상징적인 행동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가 가장 먼저 취한 행동은 신발을 벗는 것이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땅 앞에 부정한 내가 이렇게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을 낮추며 겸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 다윗이 보이는 반응이 그런 것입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내 죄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죄를 지었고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겸손하게 뉘우칩니다 라는 고백으로 다윗이 맨발로 걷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지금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낮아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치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바닥을 향해서 내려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에게 더 좋지 않은 소식이 들립니다. 사무엘하 15장 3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아히도벨이라는 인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죠. 밧세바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아히도벨은 그리고 다윗의 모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압살롬의 반란에 동참해서 그의 편에 섰습니다 라는 소식을요, 누군가에게 전해 들었습니다. 다윗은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모사였고 절친한 친구였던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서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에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윗에게 걱정이 되었던 것은 아히도벨은 지략가였습니다. 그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는 데에 탁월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압살롬의 편에서 모략을 세우고 압살롬이 그것을 진행한다면은 자신이 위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걱정이 되는 거죠. 이때 다윗의 심경을 표현한 시편이 시편 55편입니다. 우리가 시편 강해를 통해서 함께 배웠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아히도벨의 반역을 들은 순간 다윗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나의 절친한 친구였고 나의 동료였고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이구나 라는 것 때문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충격으로 인해서 다윗은요, 가장 먼저 선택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무엘하 15장 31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은요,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충격적인 소식, 인생의 바닥 가운데 있을 때에 가장 고통스러운 소식을 들었을 때에 가장 먼저 하는 반응은요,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비록 그의 인생은 바닥에 있지만은 그의 신앙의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 가득 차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나 복잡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 가운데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만들어 달라는 정말 단순하고 간단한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아픔과 상심되는 일을 겪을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말로 어떤 미사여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단순한 기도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 중에 당신의 자녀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외치는 그 작은 신음을 듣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두려움 중에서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내가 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있으면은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주변을 살피기 시작하죠. 무엇이 나에게 유익이 될 것인가? 무엇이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이것을 가장 먼저 찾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나님 너무 힘이 듭니다. 하나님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다윗도 동일합니다. 이 기도를 드린 이후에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합니다. 사무엘하 15장 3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랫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이라는 곳은요, 감람산 꼭대기를 말합니다. 다윗이 감람산 꼭대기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누군가 걸어오고 있습니다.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에게 다가왔습니다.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는 것이라는 것은요, 극도의 슬픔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후새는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을 나와 피난길에 올랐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공감하는 마음으로, 같이 아파하는 마음으로 머리에 흙을 뒤집어 쓰고 옷을 찢으면서 다윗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반응을 보이는 후새가 과연 누구일까요? 37절 말씀을 보면은 후새를 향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의 친구 후새. 여기서 친구에 해당하는 단어가 레에라는 단어인데, 이 레에가 친구라는 뜻으로 사용되지만은 백성들의 여론을 수렴하여서 왕에게 전하는 대신을 의미할 때도 사용됩니다. 다르게 말하면은요, 다윗 곁에 있으면서 왕의 정책을 결정할 때에 곁에서 어떤 의견을 내고 또 필요한 말을 하는 인물이었다라는 거예요.
아히도벨이라는 모사가 있었지만 또 다른 모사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이 후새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다윗 곁에 머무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떠나 있었습니다. 후새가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모사가 두 명이면 정책이 엇갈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히도벨과 후새가 정치적으로 경쟁을 했는데 아히도벨이 이겼기 때문에 후새는 다윗 곁에 머무르지 못하고 떠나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가 다윗이 도망쳤다, 피난길에 이르렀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아히도벨이라는 모략가가 나를 떠났다, 나의 반대편에 섰다는 것을 듣고 낙심해 있는 다윗에게 또 다른 지혜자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죠. 내가 당신과 동행하겠습니다. 내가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후새의 제안을 거절하고 다른 방법으로 당신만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른 도움을 요청합니다. 사무엘하 15장 34절 말씀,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패하게 하리라. 아멘. 다윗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히도벨의 모략이 무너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눈앞에 후새가 나타난 거예요. 그는 모략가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에게 부탁합니다. 너 압살롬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아히도벨이 모략을 세울 때에 그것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해줘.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완벽한 섭리였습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예요. 예루살렘에 들러가서 압살롬의 지략가가 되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위험한 제안입니다. 정체가 탄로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새는 다윗의 부탁대로 행동합니다. 이런 후새의 등장과 그의 동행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요? 다윗이 드렸던 기도의 응답, 후새였습니다. 우리에게도 후새와 같은 친구가 필요할 때가 있지요. 지치고 힘들 때, 낙심될 때 같이 마음 아파해주고 위로해주고 도움이 되는 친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친구를 보내주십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그런 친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절친한 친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주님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세상 어느 친구보다 가장 좋은 친구가 내 곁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후새라는 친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성도가 환난을 어떻게 극복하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환난의 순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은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새벽에 여기 나오셨잖아요. 그렇다면은요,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환난 앞에 주변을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을 보지 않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가장 큰 도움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여전히 전쟁과 내전과 또한 나라 안에 압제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아프가니스탄, 수단, 미얀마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독재 정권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북한 땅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어려움이 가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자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복음을 가지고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이 나라의 정책을 계획하고 행하는 위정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국내 경제와 정치적 환경이 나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에 온 성도가 매일 기도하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실천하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요 예배로 모이게 됩니다. 하나님, 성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사 그들이 이 자리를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깨닫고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찾아가서 만져주시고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나라와 열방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